안녕하세요. 알쓸정티비입니다. 운행 중 차량이 갑자기 멈춘 적 한 번쯤 경험해 보셨죠? 돌발 사고 외에 이유 없이 차가 멈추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 전에 미리 차 상태를 알려줍니다. 그것을 우리는 차량에 있는 계기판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자동차 시동을 걸게 되면 계기판에 많은 경고등이 커졌다가 꺼집니다. 이때 꺼지지 않는 경고등이 있다면 꼭 체크하셔야 해요. 오늘은 자동차 계기판에서 알려주는 메시지의 의미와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계기판 경고등은 색상에 따라 의미하는 것이 다르답니다. 빨간색 경고등은 위험 신호이므로 주행을 멈추고 즉시 점검 및 가까운 정비소로 이동해야 합니다. 탑승자의 안전과 직결되는 위험 신호이기 때문에 주행을 지속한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는 알림입니다. 먼저 브레이크 경고등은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지 않은 채 주행하거나 브레이크액이 부족할 때 켜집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한 상태에서 시동을 켜면 삼 초간 점등 후 소등됩니다. 하지만 엔진 시동 후 주차 브레이크를 푼 상태에서도 경고등이 꺼지지 않는다면 브레이크액 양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은 장시간 엔진 오일을 교체하지 않으면 켜지는 경고등입니다. 주로 엔진 오일이 부족하여 유압이 낮아진 경우에 점등됩니다. 정비소를 방문해 엔진 오일량을 점검하고 보충하세요. 해당 경고등이 켜진 채로 계속 주행할 경우 엔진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 경고등은 배터리 방전, 드라이브 벨트 끊김 혹은 충전 장치에 이상이 감지되면 켜집니다. 해당 경고등이 점등된 채로 주행하면 엔진 과열 혹은 배터리 방전이 일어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냉각수 수온 경고등은 냉각수 온도가 백이십 도 이상으로 비정상적으로 높을 때 켜집니다. 냉각수 온도가 높아지면 엔진의 열기를 제대로 식혀주지 못하여 엔진이 과열될 수 있기 때문에 즉시 운행을 멈춰야 합니다. 계속 운행 시 엔진에 큰 손상이 옵니다. 다음으로 에어백 경고등, 시동 후 육 초가 지난 이후에도 소등되지 않고 계속 점등되는 경우 에어백 및 pretensioner 시트벨트 장치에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 점검이 필요합니다. 안전벨트 미착용 경고등은 비교적 흔하게 접하는 경고등 중 하나입니다. 좌석에 앉은 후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고 일정 이상 시속이 넘어가면 경고등이 깜빡입니다. 안전벨트 착용 시 소등됩니다. 차량 멈춤과는 직접적 원인은 아니지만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위해서 빨간색 알림으로 표시한 것입니다.
다음은 노란색 경고등입니다. 노란색 경고등은 주의 신호입니다. 당장 큰 문제가 발생한 것은 아니므로 주행은 가능하나 추후 점검이 꼭 필요합니다. 그럼 노란색 경고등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진 경고등은 엔진 전자 제어, 배기가스 제어 혹은 연료 공급 관련 장치에 이상이 있을 시 점등됩니다. 본 경고등이 점등된 상태로 계속 주행하게 되면 주행 성능과 연료 소모 관련 장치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타이어 경고등은 타이어 압력에 이상이 있을 때 켜집니다. 시동 직후 삼 초간 점등되며 이후에 소등되지 않는다면 타이어 공기압 측정이 필요합니다. ABS 경고등은 특수 브레이크 기능 내 이상이 있을 때 점등됩니다. 마찬가지로 시동 직후 삼 초간 점등 후 소등되어야 하므로 운행 중 켜질 경우 점검이 필요합니다. 연료 부족 경고등은 연료의 잔류량이 적을 때 켜집니다. 차량의 연료 보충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연료 표시등을 보시면 삼각형 모양이 보이실 텐데요. 이것은 연료 주입구의 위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운전자 기준으로 삼각형이 왼쪽에 있으면 차량 왼쪽에 주입구가 있는 것이고 오른쪽에 있으면 주입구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이에스씨 작동 정지 표시등은 차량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하는 안전 기능에 이상이 있을 때 점등됩니다. 시동 직후 삼 초간 점등 후 소등되어야 하므로 운행 중 켜질 경우 점검이 필요합니다. 워셔액 부족 경고등은 워셔탱크에 워셔액이 부족하면 점등됩니다. 워셔액 보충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특히 비오는 날에는 꼭 체크하시고 운행하세요. 마지막으로 초록색 혹은 파란색 경고등은 자동차의 현재 상태를 표시하는 표시등입니다. 위험 상태를 알리는 것이 아니며 현재 자동차의 작동 상태 혹은 수행하고 있는 기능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미등 표시등은 미등 또는 전조등이 켜져 있다는 표시입니다. 하향 전조등 표시등은 일반적인 야간에 사용되는 전조등이 점등된 상태일 때 점등됩니다. 상향 전조등 표시등은 전조등 점등 상태의 조명 스위치를 위로 두거나 운전자 방향으로 당기면 점등됩니다. 상향 전조등은 맞은편으로 오는 운전자에게 눈부심이나 시야 방해 등 맞은편 운전자의 차량 운행에 아주 위험하므로 평상시 켜졌는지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개등 표시등은 안개등이 켜져 있다는 표시입니다.
방향 지시등은 내가 움직일 방향을 다른 운전자에게 미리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비상경고등 버튼을 누르면 모든 방향 지시등이 깜빡이며 운전 중 비상 상태임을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전방의 사고나 차량 정체 등 후방 운전자들에게 조심하라는 알리는 역할도 하며 차선을 양보해준 운전 차량에게 감사의 표시로 비상등을 세네 번 깜빡이는 에티켓 역할도 한다는 것 알아두세요. 차량계기판 표시등은 제조사와 모델에 따라 약간씩 디자인이 다를 수 있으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차량 구입 시 자동차 설명서를 참조하시면 더욱 좋을 듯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